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자율의 그 이자율 차이의 요인에 대해서, 이자율이 아주 다른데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많이 다른데 그 이자율 차이의 그 요인에 대해서 어, 다루, 어, 살펴볼게요. 어, 이자율 차이는 국제적인 요인, 음, 표시통화의 통화에 따라서 표시통화, 그 채권의 그 표, 어떤 통화를 표시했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 토, 표시통화의 차이에 의해서 이자율 차이가 나고요. 혹은 역내시장과 역외시장과의 차이, 역내시장이냐 역외시장이냐. 그 다음에 국내적인 요인으로는 만기, 뭐 위험도, 만기가 기냐 짧으냐, 위험이 크냐 아, 아, 작으냐 이런 거. 그 다음에 유동성, 현금화할 수 있는 그 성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전환성, 전환할 수 있는 거, 회수 조건, 조건, 감채기금, 조세, 뭐 이런 요인에 의해서 이자율이 차이가 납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자, 통화 차이. 통화 차이. 통화별 이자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실질 이자율 계산을 필요할 필요가 있어요. 실질 이자율을. 어, 예를 들어서 음, 미국 달러의 이자율이 십 퍼센트이고요. 일본 엔화의 이자율이 오 퍼센트인 경우. 자, 미국 달러가 십 퍼센트, 유에스디 달러의 이자율이 십 퍼센트고 엔화의 이자율이 오 퍼센트다. 근데 만기에 미국 달러는 원화에 대해서 변동이 없어요. 요거는 변동이 없어요. 만기에. 근데 일본 엔화의, 엔화는 원화에 대해서 요거는 엔화의 요 가치, 이거의 가치는 엔화의 가치는 십 퍼센트 상승했다.
그러면 미국 달러화의 실질 이자율은 변동이 없죠. 이거는 변동이 없어요. 그대로. 어, 가치, 통화의 가치는 변동이 없어요. 하지만 일본 엔화의 실질 이자율은 어떻게 돼? 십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가치가, 엔화의 가치가 이자율이 오 퍼센트인데 엔화의 가치도 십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실질 이자율은 요 통화 환율의 변화를 고려한 실질 이자율은 십오 퍼센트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엔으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일억 달러를 엔화에 투자를 했고요. 그리고 미국 달러에도 일억 달러를 투자했어요. 근데 이자율이 십 퍼센트니까 어, 일억이니까 천만 달러를 받겠죠. 아, 그냥 쉽게 백으로 합시다. 백 달러를 투자를 했어요. 백 달러. 백 달러를 투자를 했고, 그러면은 일 년 후에 받게 되는 것은, 어, 백십 달러죠. 십 퍼센트니까. 이자율이 백십 달러. 그런데 엔화는, 어, 오 퍼센트, 십 퍼센트니까 백오에다가, 아, 예를 들어서 천 원을 투자를 했는데 오 퍼센트인, 아, 아, 백 엔을 투자를 했는데 오 퍼센트인 오 엔과 그 다음에 그 엔화에 대한 가치가 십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십 엔 해서, 어, 백십오 엔이 되죠. 일 년 후에 받게 되는 것은. 즉 십오 엔 더 받잖아요. 그러니까 요 이자율과 환율 변화를 감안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일본 엔화의 실질 이자율은 따라서 십오 퍼센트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같이 통화 차이에 의해서, 어, 이자율이 달라져요. 실질 이자율은 실질로 봤을 때 이자율 그냥 명목 이자율 차이는 오 퍼센트인데 오히려 요 엔화의 가치가 십 퍼센트 더 상승했기 때문에 실질 이자율, 이자율 차이는 십 퍼센트라는 얘기예요. 어, 오 퍼센트라는 얘기죠. 오 퍼센트. 이, 어, 엔화가 실질 이자율은 높다는 얘기죠. 달러에 비해서. 요 실질. 그 다음에 역내 시장과 역외 시장의 차이, 여기에서 이자율이 달라집니다. 역외 시장의 예대 금리차, 예금과 대출 금리 차이, 차이, 그 격차가 예금과 대출, 예금할 때 우리가 받게 되는 이자율과 은행이 대출해주는 이자율이 다르죠. 다릅니다. 요 차이가 바로 스프레드예요. 스프레드. 요 예대금리차가 역내 시장의 역내, 어, 요 스프레드가 예드, 역내 시장의 예대금리 차보다 역외 시장이 작아요. 스프레드가. 어, 왜 그러냐면은 역외 시장은 정부 간섭이 부재합니다. 그러니까 그 역외 시장은, 역외 시장은 그 나라의 법규나 어떤 그런 규제가, 아, 를 받지 않아요. 받지 않아요. 정부 간섭이 부재해요. 그리고 역외 시장은 대규모로 이 거래가 이루어져요. 자금 거래가 대규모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거래 비용이 싸요. 자, 우리가 물건을 사고 팔 때, 요 매매를 할 때도 거래 규모의 대소에 따라서 그 단가가 달라지죠. 많이 거래할 때 더 싸게 우리가, 어, 그 단가를 낮춰서 거래가 가능하죠. 조금만 거래하는 것보다. 똑같아요. 통화도. 음. 그 다음에 국내적인 요인으로는 첫 번째 만기에 따라서 이자가 다른, 달라요. 만기. 예, 수익률이, 수익률이 만기에 따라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채권은 만기까지의 잔존 기간에 따라서 수익률, 이자율이 달라집니다. 만기에 따라서. 자, 다른 조건이 뭐 일정할 때 만기까지의 잔존 기간이 길수록 채권 가격의 변동 위험. 자, 만기가 길면은 요 짧은 것보다 이 사이에 어떤 변동 위험이 어떤 일이 발생할지 모르잖아요. 길수록, 잔존 기간이 길수록 채권 가격의 변동 위험은 크고요. 그리고 유동성이 줄어들죠. 만기가 기니까 유동성, 즉 현금화할 수 있는 능력, 요 유동성이 줄어들어서 장기채일수록 수익률이 높아요. 장기채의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는 이자율이 높아야 돼요. 단기채보다. 왜? 위험이 크니까. 그 다음에 투자 대상의 위험성이죠. 그 투자 대상에 따라서 이자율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은행이 대기업에다가 자금을 빌려주는 경우와 소기업에다가 중소기업에다 자금을 빌려주는 경우 다르죠. 왜? 어, 위험이 크죠. 보통 중소기업이 대기업보다. 재무 상태가 안정적이잖아요. 대기업이 일반적으로. 근데 중소기업은 언제 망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위험이 큰 대상에다가 자금을 빌려줄 때는 이자율이 높고, 그 다음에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은 기업에 혹은 그 대상에 자금을 대출해 줄 때는 어, 이자율이 낮죠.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유동성, 투자 대상의 유동성입니다. 즉 유동성, 현금화 가능성을 말해요. 현금화, 현금화할 수 있는 가능성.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채권은 어, 이자율이 낮겠죠. 음. 현금화하기 좀 어려운 유동성이 높지 않은 채권은 이자율이 높겠죠. 음. 그 다음에 본드의 회수 조건입니다. 회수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얘기인데, call protection, call, 이 call pro, call이라는 것은 상환, 자, 회수하는 거죠. 내가 회수할, 회수할 수 있는 조건과, 자, 투자를 했는데 그 채권을 내가 채권에 투자를 했는데 그걸 바로 회수할 수 있는 채권과 채, 아, 회수할 수 없는 채권이 있어요. 이 콜이 불가능한 채권과 어, 수의 상환요, 콜이 가능한 채권에 따라서 당연히 할 수 있는 게 이자율이 낮겠죠. 어, 바로 이 불가능은 높겠죠, 이자율이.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본드의 전환성입니다. 본드의 사채의 전환성. 어, 이 전환 본드라는 것은 convertible, 보통 씨비라고 합니다. 씨비, 전환사채, 씨비. 이 전환 본드라는 것은 어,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 본드예요. 그러니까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으니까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죠. 음, 낮아요. 전환할 수 있는 보통주, 전환본드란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 본드를 어, 전환할 수 있으면 당연히 이자율이 낮겠죠. 요 씨비를 예전에 아시는 분 있겠지만 그 삼성전자의 삼성그룹의 이재용, 에버랜드 이재용, 요 에버랜드에서 이재용한테다가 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계승 상속 그 뭐야 경영권을 갖다가 이재용에게 넘겨주기 위해서 불법을 저지른 건데, 그 에버랜드에서 이 본드를, 이 전환본드 씨비를 발행을 하는데 이거를 이재용한테 시중 가격에 십분의 일 가격으로 매 판매한 경우 있어요. 그래서 에버랜드 그 기업에 그 손해를 끼친 그런, 그로 인해서 그 에버랜드 사장단이 어, 기소가 된 적이 있죠. 실제로 그런 불법을 저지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엄청난 전환을 통해서 시중가보다 어, 아주 싸게 그 지배권을 확보할 수 있는 거죠. 시비를, 시비 전환사채를 통해서 이재용한테 그러니까 공짜로 에버랜드를 갖다가 넘겼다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시비 전환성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감채기금의 유무예요. 감채기금이라는 것은 채권 발행자가 채권의 상환을 위하여 매년 일정액씩 적립하는 거예요. 자, 그럼 채권에 투자하는 사람은 위험이 거의 없죠. 왜? 그 상환하기 위해서 기금을 갖다 매년 쌓고 있으니까, 적립하고 있으니까. 자, 이런 경우는 이자율 당연히 낮겠죠. 감채기금이 없으면 이자율이 높겠죠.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수익에, 본드 수익에 대한 과세가 있느냐 없느냐, 혹은 과세율이 높으냐 낮으냐에 따라서, 또 본드의 종류에 따라서 그 조세가 다릅니다. 조세가 달라요. 그래서 어, 이러한 그 조세의 차이에 의해서도 이자율이 다를 수 있다. 차이가 난다 라는 것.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어, 어, 명목이자율, 실질이자율, 실효환율, 실, 그리고 이자율 관련해서 요거를 하기 위해서 사실은 우리가 지금 환율과 이자율, 그 다음에 환율과 물가, 요 관계를 갖다가 요 관계를 우리가 알, 알아야만 하죠. 알기 위해서 지금 어, 기본적인 개념 일 절, 이 절에서 설명을 드렸고요. 요 삼 절에서 본격적으로 환율과 이자율, 환율과 물가 사이의 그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어, 구매력 평가설 일, 구매력 평가설, 어, Law of One Price, 일물 일가의 법칙. 어, 일물 일가의 법칙 어, 이라는 것은 어, 자, 무역 장벽 및 운송 비용이 없다는 가정하에서 어, 하나의 통화로 표시된 상품의 가격은 어, 동일 같아야 되겠죠. 이 하나의 통화로 표시된 상품, 어, 예를 들어서 빅맥, 어디에서 팔든, 서울에서 팔든 부산에서 팔든 어, 도쿄에서 팔든 뉴욕에서 팔든 이 하나의 통화로 표시된 상품의 가격은 같아야겠죠. 자, 예를 들어서 어, 일 달러에 천이백 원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어, 일 달러에 어, 이 빅맥의 가격이 미국에서 만약에 오 달러다라고 하면은 어, 원으로 환산을 하면은 어, 환율을 곱해주면은 오 달러 곱하기 천이백 하면은 예, 한국에서는 육백 원이 되겠죠. 어, 육백 원. 아, 육천 원이 되겠죠. 육천 원. 자, 하나의 통화로 표시하면은, 자, 육천 원을 달러로 환산하면은 천이백으로 나누면 오 달러가 되겠죠. 이와 같이 하나의 통화로 표시된 상품은 가격은 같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이 일물일가의 법칙이고요. 어, 다시 말씀드려서 일물일가의 법칙은 Law of One Price는 어, 시장에서 뭐예요? 어, 차익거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만약에 일물일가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차익거래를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어, 예를 들어서 미국의 가격, 한국의 가격보다 미국의 가격이 어, 한국의 가격이 싸요. 쌉니다. 그러면은 어, 싼 데서 사서 비싼 데 가서 팔면은 그 차익을 남길 수 있겠죠. 차익 거래가 가능합니다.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한국의 가격이, 예를 들어서 빅맥이 미국의 가격보다 비싸다. 미국이 싸요. 그러면은 미국에서 사서 한국에 가져와서 팔면은 우리가 차익을, 이익을, 차익을 남길 수가 있겠죠. 자, 일물일가는 어때요? 동일한 상품은 하나의 통화로 표시된 동일한 상품의 가격은 같아야 한다는 것이 바로 이 일물일가의 법칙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한국과 미국의 환율이 일 달러 천사백 원이고요. 어, 빅맥 가격이 한국에서는 천사백 원, 미국에서는 일 달러라고 합시다. 자, 이와 같이 천사백 원과 일 달러. 환율이 천사백이니까 어, 천사백을 어, 일 달러 천사백 원으로 나누면 어, 일 달러가 되겠죠.
어, 그런데 일 년 동안 한국의 물가 상승률은 십 퍼센트이고요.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일 퍼센트라고 한다면은 이때 빅맥 가격은 한국은, 어, 천사백 원에서 백사십 원 올라서 천오백사십 원이 되겠고요. 미국은 십 퍼센트, 어, 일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영 점 영일 달러, 일 달러, 아, 일 퍼센트니까 영 점 영일 달러 상승해서 일 점 영일 달러가 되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환율이 변동이 없다라고 하면은, 자, 물가는 양국에서 상승을 했는데, 예, 한국이 더 상승을 했어요. 그런데 환율 변동이 만약에 없었다라고 하면은 물가 상승이 있기 전에 비해서 빅맥 가격이 한국에서 상대적으로 더 많이, 더 크게 상승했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자, 한국의 빅맥 가격이, 한국의 빅맥 가격이 미국의 빅맥 가격보다 훨씬 싸요. 아, 비싸요. 이게 비싸. 비싸죠. 어, 이와 같이 한국의 빅맥 가격이 미국의 빅맥 가격보다 훨씬 비쌉니다. 왜? 십 퍼센트 상승했으니까, 물가 상승이. 근데 미국은 일 퍼센트밖에 상승하지 않았으니까. 하지만 환율은 변하지 않았어요. 자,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우리가 미국에서 사서 한국에 갖다 팔면은 우리가 차익을 남길 수 있을 거예요. 자, 수입해서 팔면 되겠죠. 자, 미국에서 빅맥을 일 점 영일 달러에 구입을 합니다. 구입을 해요. 자, 이거를 한국으로 가져와서, 즉 수입을 해서 천오백사십 원, 어, 천사백 원인데 십 퍼센트 상승해서 천오백사십 원이 됐으니까 천오백사십 원에 판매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요 대금을, 판매한 대금을, 어, 환전을 하죠. 달러로 환산을 하면은, 하면은 일 점 일 달러가 돼요. 일 점 일 달러. 어, 천오백사십을 천사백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이익은 얼마나 될까? 이익은, 이익은, 어, 일, 어, 일 점 일 영일 달러에 사서 일 점 일 달러에 팔았으니까 영 점 영구 달러, 약 팔 점 구 퍼센트의 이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이와 같이, 어, 영 점 영구의 달러의 이익이, 이익이, 요 이익이 거래 비용을 상쇄하고 남는 정도의 이익이라고 하면은 이러한 이익이 소멸할 때까지 거래는 계속 되겠죠. 자, 이러한 거래를 차익거래고, 차익거래라고 합니다. 차익거래. 자, 아무런, 아무런 위험 없이 싼 데서 사서 비싼 데 팜으로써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차익거래예요. 차익거래.
자, 이러한 거래를 차익거래라고 하는데, 예, 차익거래는 결국, 차익거래는 결국 이익의 기회, 차익거래는 이익의 기회죠. 환율이 어, 균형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자, 이익의 기회가 없어질 때까지 계속될 거예요. 즉, 환율이 균형 상태에 도달하면은 이익의 기회는 존재하지 않죠. 이러한 차익거래는 이익의 기회가 사라질 때까지 계속 될 겁니다. 자, 위에서, 위에서 이익의 기회가 발생한 이유는 왜 그래요? 이익의 기회가 발생한 이유. 이유는 물가가 상승했죠. 요 물가 상승률의 차이가 있었죠. 한국은 십 퍼센트, 미국은 일 퍼센트. 이와 같이 한국이 구 퍼센트 더 어, 물가가 상승을 했어요. 이러한 그 물가 상승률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환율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환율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익의 기회가 아, 발생했던 거죠. 이익의 기회가 아, 존재했던 거죠. 어, 이와 같이 어, 이익의 기회가 존재한다면 물가 상승률이 차이가 나는데 환율이 조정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경쟁적으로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미국에 가서 빅맥을 수입해서 한국에다가 파는 거래를 반복하겠죠. 자, 원화 바꿔서 원화를 달러 수입해서 수입대금 지불하면 되겠죠. 수입을 하는 거죠. 미국으로부터. 자, 수입하려면은 수입대금 어떻게 지불해요? 환전해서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이러한 거래가 반복될 겁니다. 이익이, 이익의 기회가 존재하는 한. 자, 그러면 미국에서의 상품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빅맥에 대한 수요, 수요가 증가하니까 당연히, 당연히 가격은 상승하겠죠. 자, 그 다음에 외환시장에서의 달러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자, 달러를 매입해서 빅맥을 수입하게 되니까 외환시장에서 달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니까 달러의 가치는 당연히 상승합니다. 상승해요. 달러 가치. 그래서 환율은, 어, 상승하는 방향으로 환율이 조정되어 가겠죠. 그래서 결국 미국에서의 상품 가격이 오르고 환율도, 어, 조정이 되면서 결국 새로운 균형 환율이 형성되게 되는 거죠. 어. 따라서, 어, 일물일가의 법칙으로부터 우리는 한국의 가격, 한국의 가격은 미국의 가격을 원 달러로 나눈 거죠. 이익의 기가 존재하지 않는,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의 가격과 어, 미국의 가격은 같, 같아요. 같아요. 결국 하나의 통화로 표시했을 때 동일한 재화의 에, 재화를 어, 하나의 에, 통화로 표시를 했을 때 같습니다. 이익의 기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로부터 우리는 환율을 환율을 도출할 수 있겠죠. 이와 같이. 명목 환율이죠. 앞에서 우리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거 명목 환율 엔알, Nominal Exchange Rate. 한국의 가격을, 자, 요 환율은, 요 엔알은 어, 한국의 가격을 미국의 가격으로 나눈 거, 자국의 가격을 외국의 가격으로 나눈 거. 요게 바로 앞에서 우리가 피아이로 피아이를 갖다가 피아이 스타로 나눠주면은 이와 같이 명목 환율을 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명목 환율은 결국은 일물일가의 법칙으로부터 우리가 아, 아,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균형을 이루지 않는다, 환율이 물가가 변동하는데 물가 상승률이 차이가 나는데 환율이 조정이 되지 않는다라면 이익의 기회가 존재하니까 아, 존재하니까 싼 데서 사서 비싼 데 팔다 보면은 그 상품의 가격이 상승하고 그 환율도 상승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결국 균형 환율을 형성한다라는 얘기죠.